이번 콤비네이션은 원투, 왼손 훅, 투 위빙으로 도망가고 다시 점프하며 원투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투, 훅, 투, 위빙, 원투입니다. 각각의 하나의 동작을 끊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 투, 왼손 훅, 투. 사선으로 도망가면서 위빙 하고 다시 점프하며 원투입니다. 연속 동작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輕輕笑聲，在為我送溫暖，你為我注入快樂。
연습해서 실전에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빠져 도망가면서 다시 원투 훅 two인데 원 어퍼 훅 two를 다시 시작.
원투 훅.
원투 훅 투 아니지. 다시 이 동작은